사월의 화창한 봄날입니다. 허진 대표가 대문까지 나와 누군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데요. 부산에서 반가운 손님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부산에서 오셨군요.
오늘 우리 집으로 오기로 한 사람이 있는데 사실은 몇 년 전에 우리 뭐 같은 요리 프로그램에 나가서 사귄 그런 친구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또 무슨 재료를 또 부탁을 했더니 직접 또 들고 오신다네.
아,
그래서 오나 안 오나 지금 이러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때 그 인연이
네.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아직까지 이어지고 있군요.
네.
한달음에 달려온 손님. 언니를 위해 부산에서 가지고 온 선물을 들고 지금 만나러 갑니다.
정말 먼 길 오셨네요.
네.
부산에서.
멀지. 오느라 고생 많이 했네. 음. 근데 뭘 이렇게 그냥 와도 되는데.
자, 이 재료가 바로
<laughs> 고맙네, 고맙네.
나왔네요?
내가 그냥
오늘의 주인공 되시겠습니다.
재료를 기다리시려고 나와 계셨던 것 같은데요?
괜히 이런 부탁을 자꾸 해서.
네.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맞습니다.
친구 기다린 게 아니고.
<laughs> 직접 이렇게 가져올 줄도 몰랐지.
<laughs> 두 가지 다.
고맙네.
최고의 손맛을 가리는 요리 대결 프로그램에서 맺은 인연, 경남 지역의 손맛 고수로 나왔던 남현애 씨는 해물 요리의 대가입니다.
어.
부산에서 올라온 봄의 별미, 생멸치로 맛있는 밥상을 차린다고 하는데요. 멸치는 작고 변변치 않다 욕이지만 산란을 앞둔 봄멸치는 고래도 부럽지 않습니다.
어, 그런가요?
언니 부산에서 오늘 멸치 갖고 왔는데 어떤 요리 해줄 거야?
사실은 부, 북한 쪽에는 지금 이때가 산에서 뭐 곰치 나오고 무슨 산마늘 나오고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나물이 다 나오고 또 이때가 또 멸치 나오는 철이. 그러니까 멸치 쌈밥도 해 먹고 싶고 또 일단은 밥을 먹으면 조선 사람은 국을 먹어야 되잖아. 우리 통틀어 우리 조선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네는 또 이때는 또 생고사리가 나오니까 그래. 야, 고사리 있을까 하고 했는데 아직 이쪽 지역에는 조금 있는데 제주도에다 전화를 해보니까 이렇게 생고사리가 나와요 하는 거예요.
오,
그러면 저 좀 보내주세요 하니까
제주도에서 공수한 고사리.
제주에서까지.
어제 도착을 했어.
와, 오늘 재료가 진짜.
그래서 이거를 보니까 아, 이렇게 안 먹어본 멸치국에다 생멸치국에다가 이렇게 뭐 이것저것 나물을 싸서 먹는 멸치 쌈밥하고 생멸치국.
어, 이름만 들어도.
그러니까요.
네.
맛있게 해주세요.
기대,
아, 이건 식재료만 봐도 이 역대급
기대됩니다.
기대가 돼서 좋을 겁니다.
콜라보인데.
그러니까요.
밥상의 주연이라기보다 조연의 역할을 많이 해왔던 생선 멸치. 봄에 나는 생멸치는 부산과 남해에서도 귀한 재료인데요. 작지만 깊은 맛을 내는 생멸치로 봄의 맛을 선사합니다. 흔하디 흔한 재료지만 싱싱한 멸치를 맛보는 일은 흔치가 않은데요. 오늘 생멸치를 처음 보는 바닷가 촌사람이 있습니다.
육수 끓일 때 멸치 말고는 이런 멸치 처음 봐요.
아, 이분이시군요.
아, 진짜요? 아, 이제 생멸치국 이제.
이게 어제 아침에 배에서 나온 거 있잖아요. 바로 갖고 온 거예요.
와, 정말 싱싱하더라고요.
그럼 그거 진짜 회로도 먹어요, 그거?
네.
예, 지금 그거.
어제 같은 경우는 회로도 드실 수 있는데 오늘은 조금 아무래도.
오늘은 그래서 여기다가 소금도 넣고 막걸리도 넣고 해가지고 우리가 후추를 많이 드는 거는 향균 처리예요. 사람이 맛도 좋게 하지만 향균 처리하는 단계예요.
아, 후추가.
그래서 막걸리하고 후추하고 조금 재웠다가 그렇게 하면 식초도 좀 넣고 이래가 야, 진짜 싱싱하다.
네.
고개 빨개가네.
아, 근데 멸치가 이렇게 실해요.
그러니까요.
크더라고요, 이렇게.
얘기 안 했으면 몰랐겠어요.
저도요.
내장과 뼈를 빼서 손질한 멸치는 후추와
멸치가 이렇게 컸나?
주인공 할만하네요.
식초,
예.
네.
막걸리를 넣고 잠시 재워둡니다. 그 사이 양념장을 섞어주는데요.
꼬들꼬들해지더라고요.
고춧가루와 고추장을 베이스로 새콤하면서도 매콤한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고추장이 많이 들어가네.
예. 좀 이게 비릿한 그런 맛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게 생강가루.
그건 뭐지?
어, 생강이요?
아,
우리가 멸치 그래도 비린내가 좀 있으니까.
생강가루.
생선의 비린내를 잡아줄 생강가루를 넣은 뒤 마늘, 파, 고추를 다져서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잘 손질된 멸치 횟감에 양념장을 넣어 버무리면 멸치무침 완성되는데요. 봄철에 이만한 별미가 없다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이 시기 봄나물에 양념한 멸치를 넣고 돌돌 말아내는 멸치쌈밥.
와.
오늘은 산마늘이라 불리는 명이나물을 데쳐 멸치쌈밥을 만들어 봅니다.
아, 명이나물. 저 진짜 좋아하는데.
그러니까요.
아,
<laughs> 누가 먼저 드실까요?
저때 먹어야 진짜 맛있거든요.
아유, 네.
<laughs>
말해 뭐야, 무조건 맛있죠, 무조건.
음, 음.
그쵸.
또 이렇게 산마늘에 이렇게 멸치하고 같이 싸는 거 진짜 맛있다.
이제, 이제부터 배워가지고
아,
음,
이제 부산 가서 식당에서 이렇게 해야
돼지고기랑
음, 너무
되겠어요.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원래는.
맛있다.
그쵸?
네.
네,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
매콤하게 버무린 멸치무침과 봄나물이 만났습니다. 바다와 육지의 싱싱한 봄 기운이 입안 가득 퍼지는데요. 멸치는 부드러운 듯 고소한 게 한두 번 오물거리면 혀끝에서
멸치가 굉장히 크죠?
네.
네.
사라지고 맙니다.
제가 아는 멸치랑 좀 다른데요?
맛있게 먹을게요.
부산 지장 멸치입니다.
드세요.
<laughs> 같이 해서 먹는 게 또 맛있어요.
아우, 이게 친구여서 혼나겠습니다, 정말.
네.
큰 거 하나는. 그래도 큼직한 거.
와.
나는 멸치 한 마리를 다 넣고 먹을 거예요.
와, 좀 크게 보세요.
음, 생선 수준이에요, 그냥.
진짜 한 마리 다.
음.
맛있다. 또 이게 싸가지고 먹으니까 완전 별미인데?
음. 아, 멸치가 막 입안에 들어가 그냥 녹는 거야.
배고프네요.
다들 보시면서 난리가 났어요.
부산에는 멸치를 그냥 완전 새콤달콤하게
맛있겠다고 여기저기에서.
그러니까요.
초무침을 해가 많이 이래 보통 먹는데 요거는 그거하고 맛이 조금 다른 게 간장하고 아까 고추장이 들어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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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맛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른데 그래도 맛있네요.
음. 그러니까 그 북한 쪽에는 음식을 새콤달콤한 게 아주 칵 분리가 될 정도로 음식을 그렇게 하지를 않으니까.
네. 네, 근데 그래도 맛있네.
예, 좀 미묘한 차이로.
예. 예.
근데 이 음식이라는 게 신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나처럼 또 너무 신 거는 또 입에 대기 힘들어하고 또 너무 매운 거는 <laughs> 대기 하는 그런 사람들이 중심이
어우, 저도요. 소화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어.
다 맞춰진 게 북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리니까 어느 누구나 부담 없이
음.
음.
다 먹을 수 있는 딱 그 맛인 것 같아요.
음.
아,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음.
음. 아, 먹어보고 싶네요.
한때는 하찮고 보잘것없는 잡어 취급을 받기도
오십시오 집에.
갈게요.
했던 멸치.
<laughs>
하지만 이제는 바다에서도 우리 식탁에서도 없어서는 안 될 생선입니다.
이번에는 멸치의 어떤 변신을 또 보여주실 거예요?
아, 아이, 말도 이쁘게 하네. <laughs> 이야.
<laughs> 더 맛있는 거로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멘트가 마음에 쏙 드셨나 봐요.
우리 조선 사람들은 밥 하면 뭐 먹어야 돼 또? 국. 아, 난 똑똑한. 그러니까 생멸치가 나왔으니까 이제는 생멸치 국으로 해 먹어야지.
음,
이게 해꼬사리가 부탁을 해서 왔으니까 해꼬사리에다 멸치를, 생멸치를 넣어가지고 고소하게.
어.
이게 맛이 고소한 맛에 먹는 거예요, 진짜.
어,
그래서 이 멸치라는 게 여기 담백하잖아, 원래 기름기가 있고. 그래서 이번에는 국물이.
네. 국물,
예.
그러니까 국거리가 아니고 이제 육수가 아니고
음.
네.
생멸치를 싱싱한 무침으로
국의 주인공이 되는 거죠.
음.
먹었다면 이번에는 국으로 끓여 구수한 맛을 더해볼 텐데요.
이, 일단은 이 북한 사람들의 습성이 그 남자들 밥상에 뼈다귀를 잘 안 여니까 우리 머리는 좀 자릅시다.
네. 아,
응, 이렇게 배는 다 땄으니까 이렇게 머리만 딱딱 따가지고.
아, 이거 안에 이거 뼈는 안 하고요?
예, 예, 뼈는 예, 이렇게 이렇게 머리만.
그대로, 그대로. 어, 머리만. 음, 뼈가 들어, 뭐, 들어가면은, 이
예,
그러니까 좀 커서
뭐랄까, 씹히고 하진 않을까요?
예, 예.
가시가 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다른 좀 굵은 뼈 같은 거는 또 이렇게 고기를 점에서 여면 되는데 요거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멸치라는 건 칼슘이 좋다고 그러잖아요.
멸치하면
그러니까
음.
칼슘이죠.
이 머리도 안 먹는데 뼈까지 안 먹으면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만하면 푹 끓여가지고
음, 어.
네.
여기서 말하자면 여기 사람들 추어탕 잘 먹잖아요.
아, 그렇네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것처럼 푹 끓여, 고사리하고 아주 푹 끓여가지고 요거 뼈까지 씹으라고.
네.
어, 확 와닿네요, 갑자기.
아.
네.
어른 손가락보다 굵고 긴
싱싱하니까 뼈도 잘 물르더라고요.
네.
데다 기름이 차오른 봄멸치.
음.
음식에 따라 손질하는 방법도 달라집니다. 국에 넣을 멸치는 내장과 머리를 떼어내고 뼈는 그대로 두는 것이 관건인데요. 생멸치 장국에는 빠질 수 없는 재료가 또 있습니다.
우리, 우리나라의 명산인 제주도에서 온 고사리.
제주에서 온.
<laughs> 고사리가 예, 투실투실.
근데 굵다, 그렇죠?
다 크고
예.
이게 햇게 되면 고사리가 너무
굵고 그러네요.
음.
좋더라고요. 아, 고사리 진짜 이렇게 굵어놓으니까 하나 먹어도 맛있지 이런 거는. 그리고 이 고사리 자체가 원래가 조금 말리지 않고 했거는 좀 뭐라 그런가 이렇게 좀 미끈미끈한 그런 게 예, 그게 그런 거를 뮤신이라고 하는데 뮤신 비슷한 그런 게가 있어서 이런 데다 넣게 되면 뭐라 그럴까 우리가 뭐 가루 같은 거를 물에다 풀어 연 것 같은
진 같은 게 좀
음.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전분기가 좀 생기나요?
예, 예, 예.
끈적끈적한.
그래서 이거 고사리 이게 옛날 조상들이 이렇게 먹는 방법이 나온 것 같아.
먹기 좋게 썰어놓은 고사리와 파, 양파, 고추 등 맛을 더할 채소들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준비한 재료들에 간장과 청주를 넣고 된장과 고추장 양념에 버무려주는데요. 재료를 버무리는 것은 부산 요리대가의 손을 빌립니다.
내만 하지 말고 저 오셨으니까 요리사님도 한번.
알겠습니다. 맛있게 한번 비벼볼게요.
요거는 비비는데 이거는 꽉꽉 주물러서 고사리가 좀 뭉개지도록.
음.
아, 이렇게?
예, 예, 예.
어.
식감이 부드러우라고 그러는 건가요?
예.
꽉꽉 주물러요?
어.
예. 그리고 간이 잘 배라고.
아.
질이 나오도록?
예, 그러, 그, 그러면 좋지.
어. 멸치도 같이? 같이 주물러요?
예.
음.
아유, 재료가 싱싱해요, 정말.
소리마저도 싱싱함이
생강 마지막.
네.
느껴져요.
그 생강은 반드시 맨 마지막에 해야 된다는 거 알죠?
네.
현애 씨의 손맛이 더해진 국거리가 준비되고 이제 양념된 멸치를 끓일 일만 남았습니다.
아, 그냥 저대로 먹고 싶은데 사실.
<laughs> 저도요.
이제는 이게 지금 물을 지금 팔팔 끓이고 있는데 아까 산마늘 데친 물 그게 다 씻어서 데쳤기 때문에 그런 산마늘 데친 물 같은 건 쓰면 돼.
네. 잘 보세요. 요게 비법입니다.
이렇게 육수로 다. 그 물을 내가 지금 끓이는데 모든 생선국은 자기도 그 해물탕집을 하니까 알잖아.
음.
팔팔 끓을 때 여야지만이 그 고기들이 그래도 형체가 살아있다는 게. 근데 요거는 뭐 형체 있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푹 풀어지게 좀 삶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음.
그러니까 얼마 정도 삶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십 분만 끓으면 에, 금방 이게 아, 정말 맛있어.
금방 하네.
우리 멸치는 생거도 먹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끓는 물에 넣고 이십 분을 푹 삶아주는데요. 멸치와 고사리에 양념이 스며들고 으스러질 듯 끓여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또 하나 별미가 탄생하는데요. 흔히 멸치는 국물 내기 정도로 알고 있지만 멸치도 어엿한 찌개감이 된다는 사실. 생멸치 장국은 밥 반찬은 물론이고 술안주로도 최고라고 합니다.
생멸치 장국.
과연 무슨 맛일까요?
아, 시원해 보이는데.
네.
밥도둑일 것 같아요.
네, 한눈에 보기에도.
드셔보세요.
밥상 위에 멸꽃이 피었습니다. 예부터 생멸치는 이 계절의 진미로 통했는데요. 봄 한철에만 맛볼 수 있어서 더 각별합니다.
근데 멸치로 이렇게 국을 끓인 건 내가 처음 먹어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담백하고 싱싱해서 그런가 진짜 맛있네.
싱싱해서.
응. 그리고 고사리가 들어가 놓으니까 너무 부드럽고.
입에 맞았다니 다행입니다. 이제부터 집에 가서 이렇게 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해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 음식을 떠올리기만 해도 마음이 푸근해지는데요. 오늘 태백에서 맛본 멸치밥상이 그런 음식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강원도에 이렇게 오래간만에 와서 이렇게 언니랑 이렇게 맛있는 밥을 또 언니가 해준 거 이렇게 먹고 하니까 참 너무 좋네요. 자주 저도 한 번씩 올라오고 언니도 한번 부산에 놀러 오세요.
그렇지. 이제는 뭐 부산 여기 우리가 이렇게 첫 번에 왔다 갔다 하기 힘들지. 이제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가 코로나도 다 제대로 풀리고 나라가 다 안정이 잡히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때 서로 서로 자주 가고 우리 약속합시다.
네.
약속! 요렇게 또 지장직.
찍고.
약속하셨어요?
네.
<laughs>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음식으로 지역과 지역을 잇는 통일밥상 허식당. 가깝게는 강원도의 영동 지역과 영서 지역을, 멀게는 강원도와 다른 지역을 연결해 주는데요. 맛있는 만남으로 한 장의 추억을 남기는 허식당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